안녕하세요. 보석 원석을 찾는 산사람입니다. 자, 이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화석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약간 이 물에 보라색, 연보라색. 색깔 좋지. 이 노란 거. 자, 완전히 너무 좋습니다. 색깔이 너무 끝내주지. 자, 호피사. 이게 다이아몬드로 나오는 돌입니다. 이게 이거는 핑크, 이거는 완전 화이트, 완전 화이트입니다. 이거는 핑크. 요것도 약간 연한 핑크. 이야, 이 색깔이 오묘합니다. 얘는 뭐고.